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 에이비엘바이오 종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에이비엘바이오 오늘 주가가 지금 이렇게 뭐 계속 위에 고점에서부터 빠지고 있는데, 이 주가가 빠질 때 항상 흔들리면 안 돼요. 당분간. 에이비엘바이오는 계속 이렇게 그냥 위로 급등하는 종목이 아닙니다. 계속 상승하다가 하락하고 상승하라 상승하라, 한마디로 얘기해서 계속 이렇게 위 구간들의 매물 소화를 철저하게 하고 가는 종목이에요. 지금 같은 경우도 지금 이러한 흐름의 일환, 이러한 흐름의 일환, 이러한 흐름의 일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어느 정도 눌리고 다시 급등, 눌리고 급등, 눌리고 급등, 눌리고 급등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주가가 흔들릴 때 우리가 정말 이제 매도를 해야 될지 말지 고민을 많이 해야 되고, 일단 아직은 매도할 자리가 아니다라고 보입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추세를 먼저 보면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지금 딱 보면 저항 매물대가 유독 강한, 강했던 때가 여기서부터 여기에요. 그죠? 지금 차이점을 아셔야 되는데, 처음에 얘가 이러한 구간 맞고 빠졌죠. 그쵸? 맞고 빠지는데 그 다음에 돌파가 됐어요. 그죠? 근데 어떻게 돼요? 이 구간 또다시 이렇게 이탈이 되면서 급락이 나옵니다. 한마디로 여기가 지지가 돼야 될 구간인데 이 자리에서 지지가 안 되고 빠지는 거예요. 왜? 이때부터 씨피에스 물량이 나왔으니까. 그쵸? 그러면 여기 저항 매물대 플러스 씨피에스 물량까지 소화를 해야 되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빠졌어. 근데 다시 또 돌파가 돼. 근데 어떻게 돼요? 이 구간, 지지가 돼야 될 구간이 이제 지지가 됩니다. 한마디로 뭐예요? 씨피에스 물량까지도 어느 정도 소화가 일부 됐다라는 거고, 그리고 또 여기 저항 매물대도 일부 소화가 됐다라는 거죠. 그 증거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 급락이 안 나오고 여기까지만 저점을 찍히고 다시 반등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번에 똑같아요. 지금 이 에이비엘바이오가 할 짓은 뻔합니다. 이전에 이러한 구간이 강력한 저항 매물대였다면 이제 그 구간이 뭐예요? 강력한 지지 라인으로 바뀌는 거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말 그대로 이제 이 구간에서 강하게 다지고 상승하는 것만 남은 거예요. 한마디로 이러한 구간에서 등락이 오가면서 강력하게 이 구간이 저항 매물대 구간을 지지 구간으로 바뀌면서 여기서도 뭐야? 힘을 모아가는 거예요. 스프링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러한 구간에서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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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뭐야? 힘을 모아가다가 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비엘바이오는 이렇게 오일선 이탈을 손절 구간으로 보면 안 돼요. 오일선 이탈으로 손절 구간으로 보잖아요. 그러면 손절해야 되는 자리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이런 구간 같은 경우도 주가 이렇게 빠져. 오일선 이탈 됐어. 손절됐어. 추가 눌리고 개급등. 내가 손절, 오일선 이탈에서 손절했는데 개급등 되는 상황 온다라는 거예요. 오일선 이탈 손절했는데 개급등 되는 상황 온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오일선 이탈이 손절, 이게 능사가 아니라는 겁니다. 분명히 강하게 지지가 돼야 되는 구간이 있고 강하게 저항이 되는 구간이 있어요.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지금 뭡니까? 새로운 저항대를 만드는 중이에요. 새로운 저항대를 만들어, 그럼 뭐가 만들어져야 됩니까? 그 아래 새로운 지지 구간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쵸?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지금 딱 보면 분봉상으로 봤을 때 저항 매물대가 어디예요? 여기요, 여기. 그쵸? 여기 이렇게 맞고 떨어지는 구간, 맞고 떨어지는 구간, 맞고 떨어지는 구간. 한마디로 구만 칠천사백 원. 이 자리가 일봉상, 주봉상, 월봉상, 신고가의 자리입니다. 새로운 저항 매물대가 지금 구만 칠천사백 원부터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강력한 저항 매물대가 생겼으면 강력한 지지 라인이 생겨야 되는 거겠죠. 그 강력한 지지 라인이 여기입니다. 그럼 얘는 똑같아요. 이러한 구간에서 뭐야? 등락이 나오다가 또 한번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뭐가 있으면 받쳐주는 수급이 있으면, 뭐가 있으면 주가를 띄울 호재가 있으면. 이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 수급을 잠깐 볼게요. 수급을 잠깐 보면 일단은 손바뀜이 여기 씨피에스 물량 나올 때부터 굉장히 많이 손바뀜이 이루어졌죠. 그쵸? 그 손바뀜으로 얘기했던 게 제가 사모펀드랑 투신을 얘기했어요. 이 은행 애들, 은행 애들이 거의 이백, 이백 거의 한 육, 뭐야 이거 이백육만 삼천 주 이 물량이 쏟아지면서 이 물량들을 흡수했던 게 여기 사모펀드, 여기 투신입니다. 그러면 오늘의 사모펀드와 오늘의 투신, 얘네들의 수급을 보세요. 최근의 수급까지도 보세요. 그럼 결과적으로 사모펀드만 딱 보더라도 얘가 칠십만 주부터 시작해서 육십구만 주, 육십팔만 주, 육십사만 주, 한마디로 뭐야, 누가 보더라도 파는 것 같았죠. 근데 오늘 뭡니까? 팔십만 주로 올라갔습니다. 최대 누적 수량이 칠십만 주에서 팔십만 주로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투신 마찬가지죠. 얘가 사십일만 주부터 시작해서 사십만 칠천 주, 사십만 오천 주, 사십만 이천 주 빼는 것 같더니 뭐야? 사십구만 주로 거의 최대치로 올라갔습니다. 앞자리 숫자가 지금 바뀌고 있어요. 앞자리 숫자가. 오늘 같은 경우도 딱 투자자 매매 동향 일자, 일자로 보면은 뭐야? 사모펀드 십육만 주 매수했어요. 투신 십만 주 매수했어요. 그 얘네들이 지금 뭡니까? 새롭게 매수가 되고 있는 애들이거든. 언제부터? 딱 여기 팔월 거의 사일자부터. 그럼 얘는 팔월 사일자부터 지금까지 계속 매수를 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계속 투신도 같이 매수를 하고 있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뭐예요? 말 그대로 사모펀드 운영하는 애들이잖아요. 그죠? 뭐 투자조합 애들 수익률 운영하는 애들이잖아. 그럼 얘네가 이러한 구간에서까지 산다는 거는 결과적으로 뭡니까? 말 그대로. 한마디로 지금 뭐야? 매집 구간이라는 거예요. 손바뀜 현상에 있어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하는 거 당연하다는 겁니다. 그럼 얘가 아까 내가 얘기했다시피 팔월 오일부터 얘네들이 물량을 쓸어 담기 시작했어요. 팔월 오일자라고 하면은 여기 팔월 십일일, 팔월 오일 여기서부터거든요. 그쵸? 그럼 얘는 팔월 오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야? 물량 계속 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얘가 물량 담을 때 계속 주가가 올리면서 물량을 담나요? 그 평단가가 계속 높아지는데, 그러니까 일정 구간 가두리 쳐놓고 상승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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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 때 그때 계속 물량을 최대치 모아가다가 더 이상 매도할 물량이 안 나올 때, 더 이상 매도하는 사람이 없을 때, 매물대가 완전히 다 소화됐을 때, 그럴 때 또다시 주가를 올리면서 개미도 유입해서 팔게 하고 물량 담고 이 짓을 반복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봤을 때 얘가 이러한 구간이 지금 매집 구간인데 여기서 파는 게 의미가 있겠어요? 이러한 구간에서 매집을 한다는 건 뭐야? 이 가격 대비 훨씬 띄우고 판단하는 거거든. 그런 부분들을 생각했을 때 지금 이 자리가 매도할 자리는 아니라는 겁니다. 일단 우리가 최소 여기서 주가를 최근에 끌어올리는 애가 사모펀드고 투신이며 적어도 얘네들이 차익 실현할 때 그때를 일 차적 고점으로 봐야죠. 차익 실현을 지금 하는 구간이 아니잖아요. 오늘도 심지어 매수를 더 했잖아. 주가 빠지고 있을 때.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한 내용들을 보면서 우리가 매도 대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오늘 공시 하나 나왔죠. 어떤 공시 나왔어요? 공시. 투자 판단 관련 주요 상황, 구월 일일자 임상시험 결과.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거 뭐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에이비엘 삼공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에프디에이 일상 임상 결과. 그러면 여기에 관련해서 지금 사노피나 진행을 하고 있죠. 그럼 우리가 중요한 게 일상에서 제가 뭐 보라 그랬어요? 유효성 보라 그랬어요? 아니요. 일상은 안정성입니다. 유효성 보는 건 뭐야? 이상에서 보는 거예요. 그럼 일상에서 이상 넘어갈 때 뭐가 나와요? milestone이 나와요. 추가 milestone. 그리고 임상 일상에서 이상으로 넘어간다는 건 뭐야? 그만큼 상용화에 한 발짝 다가갔다라는 겁니다. 그럼 임상 일상 결과 어땠을까요? 어땠어요? 결과가 뭐라고 나와요? 지금 여기. 단일 용량 증량 시험 및 다중 용량 증량 시험, 어떠한 피험자도 약물과 관련한 중대한 이상 반응을 경험하지 않았다. 이게 뭡니까? 안정성 입증된 거예요. 그러면 안정성, 이게 가장 중요했잖아. 그럼 여기서 뭐야? 입증됐으니까 어디 넘어가? 임상 이상 넘어가야죠. 사노피가 후속 개발 단독으로 진행할 거라는 내용 공시 나와 있죠. 그 말은 뭐예요? 상업화 역량이 그만큼 강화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상업화 돼 그에 대한 로열티 당연히 받겠죠. 이거를 기반으로 또 한 번의 플랫폼 사업화, 대규모 추가 기술 이전 가능성 높아지겠죠. 호재 나올 게 지금 줄줄이에요, 줄줄이. 리스크가 나올 거는 거의 없습니다. 그죠? 지에스케이 사조 매출 땡기면서 현금 유동성 굉장히 풍부해졌죠. 자금 조달 가능성 없죠, 지금. 그쵸? 그리고 얼마 전에, 얼마 전에 이 씨피에스 물량, 대규모 잠재적 overhang 나왔죠. 이 물량 얼마 전에 나왔는데 여기서 최대 주주가 미쳤다고 해서 블록딜 때리겠어요? 그러면 말 그대로 블록딜, 잠재적으로 나올 매도 물량 없죠.
그리고 이 자리가 일봉상, 주봉상, 월봉상 신고가의 자리죠. 신고가의 자리라는 건 뭐예요? 그만큼 저항 매물대가 없다라는 거죠. 이 구간에 저항 매물대가 있다고 해봐야 이거 팔월 이십육일부터 쌓인 매물대거든요. 그러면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그래봐야 오 일간 쌓인 매물대예요. 이거 뭐야? 대량 거래 한 번 들어오면 뭐야? 그냥 다 돌파입니다. 아직은 에이비엘바이오 상승 추세 여전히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얘는 재무 상태가 지금 너무 좋아지고 있어요. 어? 감사 시즌 그냥 통과하죠 이거. 매출액이 뭐 감사 보고서에서 뭐 관리 정보, 화물 정보 뭔 소리예요 지금. 사업 보고서 낼 때쯤에, 감사 보고서 내기 낼 때쯤에 얘는 뭐야? 최대 매출 달성입니다. 천억 원 당연히 넘길 거거든. 왜? 이십오 년도 유월 달에 이미 칠백칠십구억이에요. 남은 육 개월 더 해봐. 그럼 뭐야? 천억 원 넘겨요. 지금까지 역대 최대 매출입니다. 영업이익은 뭐야? 이미 흑자 돌아섰어요. 순이익 뭐야? 이미 흑자 돌아섰어요. turnaround 종목입니다. 재무적으로도 앞으로 나올 성장성, 기술 호재적으로도 매출로도 지금 뭐 하나 얘는 아쉬운 게 없어요. 그죠? 그리고 최근에 외국인 매수 수급까지 붙고 있습니다. 이 하늘 색깔 외국인 보유 수량이죠. 그쵸? 외국인과 사모와 투신이 함께하는 종목 에이비엘바이오. 이 구간에서 외국인과 사모펀드와 투신이 매수하는 종목 에이비엘바이오. 이 주가 제가 봤을 때 십만 원 저는 무조건 넘어가야 될 종목이라고 봐요. 앞으로 나올 호재성 이슈에 따라서도. 그렇기 때문에 정말 세력들의 차익 실현 흔적이 나올 때까지는 이 종목 끝까지 들고 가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얘기하잖아. 종목이 없는 사람들은 눌림목 매수 타점 잡아야 돼요. 눌림목을 이런 구간에서 잡는 게 말이 되나요? 안 된다는 거죠. 그쵸? 말 그대로 얘가 여기까지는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잖아요. 그쵸? 팔만 삼천팔백 원에서 칠만 구천사백 원까지 어? 그 자리까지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야. 그럼 이러한 구간에서 또 한번 지지가 돼. 그럼 뭐야? 또 슈팅이거든. 그럼 뭐야? 이러한 자리 지지된다? 그럼 매수 들어가 볼만 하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 에이비엘바이오는 정말 매수와 매도에 관련된 이 타점을 잘 잡고 나가야 되는 종목입니다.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런 구간에서 굳이 저는 매도할 자리 아니라고 봐요. 왜? 수급이 뻔히 있잖아. 올려준 수급이. 여기에 관련해서 내가 만약에 정말 에이비엘바이오 혼자 대응하기가 헷갈린다. 이런 식으로 주가 고점에서 빠질 때마다 불안하다. 그냥 아예 매도 사인을 얼마라고 매도하라, 얼마 가면 매도하라고, 아 지금 매도하라고 줬으면 좋겠다. 그러면 우리가 결과적으로 뭐야? 장중에 세력들이 차익 실현할 때 그 차익 실현 흔적, 신호, 그러한 부분들을 누구보다 빠르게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한 내용들은 뭡니까? 장중 파악해야 돼, 장중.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러한 내용들을 뭐야? 장중 소통방에서 그리고 문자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에 관련해서 내가 아직까지도 이 사인을 받고 있지 않다. 공일공 육오삼일에 사사일삼 이쪽으로 에이비엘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에이비엘 바이오에 관련된 저점 매수 타점, 고점 매도 타점 반드시 받으시고요. 이러한 내용들에 있어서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하지 않습니다. 돈 달라고 안 해요. 개인 채널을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구독자를 빠르게 늘리기 위해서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세요. 그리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문자를 확인하는 대로 제가 빠르게 답장을 드릴 겁니다. 매도를 제가 어떤 식으로 드릴지 한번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저는 고점 매도를 내가 매도 고점 매도를 못할 정도로 급하게 드리지 않아요. 세력들이 나가기 하루 전 혹은 세력들이 나가기 이틀 전에 고점 매도를 드립니다. 어떤 식으로 드리냐고요? 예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오리엔트 정공, 만약에 내가 이날 사월 사일 날 만 구천이백 원대에서 만 팔천 원대에서 매도를 못했다고 생각해봐요. 얼마나 끔찍합니까? 이천팔백 원까지 빠집니다. 그러면 사월 사일 날 매도 못하면 끝나는 거죠. 나는 이거 사월 사일 날 사인 안 드린다는 거야. 세력들이 완전히 이탈하기 하루 전날에 사인 드린다는 거예요. 사월 삼일에. 지나간 차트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 보시면 날짜 언제 써 있습니까? 이십오 년도 사월 삼일 써 있어요. 이거 제가 팔 초, 일 분 되기 전에 그냥 영상 찍자마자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대응을 해야 되는데 오리엔트 정공 지금 이 구간에서 전부 다 절반도 아니라 전량 매도를 때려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 이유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얘기하죠. 이유까지 설명해줘요. 이날 심지어 양봉에서 매도하라고 얘기합니다. 종가 뭐야? 완전 밀려서 음봉으로 끝났어요. 한마디로 뭐야? 위에 꼭대기에서 매도 사인 들었다는 거야. 이날 당일날 내가 만약에 문자 늦게 봤어. 소통방에서 브리핑하는 거 늦게 봤어. 다음날 매도하라는 가격 똑같이 걸어놓으면 뭐 다음날 체결돼요? 안 돼요? 체결되고 빠진다는 거야. 왜? 다음날에 신고가잖아. 이런 식으로 제가 사인을 미리 드린다는 거예요. 비중까지도. 전량 매도하라고 했죠. 왜? 세력들이 이날 차익 실현을 많이 했기 때문이야. 그러면 코나아이 이런 종목은 고점 언제 지켜요? 유월 구일. 그 다음에 고점 언제 지켜요? 유월 십구일. 유월 십구일 날 사인 안 드린다는 거예요. 그 앞에 유월 구일 세력들이 한마디로 얘기해서 물량을 절반 매도할 때 이때 사인 드린다는 겁니다. 이것도 지나가는 이야기, 차트라서 얘기하는 게 아니죠. 몇 도 며칠 써 있어요? 이십오 년도 유월 구일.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거 들어보세요.
어떻게 해야 돼? 코나아이 최소 이 자리 전량 매도까지는 아니더라도 무조건 절반 매도는 때리고 봐야 된다는 거야.
그리고 또 이유 얘기해주죠. 이런 식으로 에이비엘 바이오도 세력들의 차익 실현 흔적 나온다? 과감하게 매도하라고 말씀드려요. 무조건 그냥 들고 간다. 무조건 버텨라. 무조건 이거 안 한다는 거죠. 매도할 자리는 뭐야? 매도 드린다는 겁니다. 공일공 육오삼일에 사사일삼 이쪽으로 에이비엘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에이비엘 바이오에 관련된 매도 대응, 보유 대응, 매수 대응 반드시 소통방 그리고 문자방에 문자 관련된 부분들을 꼭 다 장중 실시간에 받으시고, 이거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감사하다는 의미로 준비한 히든 종목 같이 드릴 겁니다. 자, 이 히든 종목들은 사실상 뭐 이제 코스피라던가 뭐 코스닥 이러한 지수와는 상관없이 그냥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종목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요. 항상 우리가 뭐 코스닥이 빠져, 코스피가 빠져, 그래도 항상 상한가하는 종목들은 있죠. 그래도 급등하는 종목들은 있죠. 뭐가 있습니까? 바로 시장 주도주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계속 이슈가 나오는 종목들, 이러한 종목들은 결국에 갈 수밖에 없어요. 중간에 눌리더라도 결국엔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러한 히든 종목은 일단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인데 현재까지 오른 거, 그리고 지금까지도 오르고 있는 거, 그게 어떤 게 있죠? 전력 관련주. 지금 대표적으로 뭐가 있죠? 원전 관련주가 있어요. 그쵸? 왜? 에이아이 산업 자체가 전력을 워낙 많이 잡아먹기 때문이죠. 이 부분의 수요가 넘쳐나고 공급은 굉장히 불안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작년에 제가 에이아이에 관련된 종목들을 들어가기보다는 에이아이 산업에 있어서 굉장히 필수적인 이 전력 그리고 원전 이 두 가지의 종목을 들어갔었어요. 그 종목이 다들 뭐 저희 구독자라면 아시겠지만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대한전선 그리고 대원전선이었습니다. 이번에 들어갈 히든 종목은 이 전력에 반드시 필요한 땡땡 관련주예요. 일단 이게 없으면 전력이든 전선이든 원전이든 그냥 말짱 꽝이에요. 이거는 지금도 수요가 폭발적으로 계속 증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수요가 이 공급을 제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것의 가격은 계속 오를 수밖에 없죠. 그러면 관련된 기업이나 종목의 주가도 같이 갈 수밖에 없어요. 데이터 센터든 반도체든 로봇이든 자율주행이든 일단 이게 없으면 돌아가진 않습니다. 작동이 안 돼요. 자, 이 종목이 제이의 두산에너빌리티 이 탄입니다. 제가 이거 두산 관련해서 어디서 매수가 나갔고 얼마나 목표가로 나갔었죠? 아는 사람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이십사 년도 삼월 십오일 날 나갔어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삼월 십오일이면 주가 위치가 어디입니까? 주봉으로 보면 여기 보시면 이십사 년도 칠월 달, 여기 이십사 년도 유월 달, 여기 이십사 년도 삼월 달이에요. 가격대가 만 오천 원에서 만 칠천 원대였습니다. 이때 제가 목표가를 얘기를 하죠. 여기 보시면 사 분 십칠 초 재생 한번 해볼게요.
그럼 어디까지 간다? 최소 그 다음 매물대 이 가격까지는 열려 있다는 겁니다. 이 가격이 얼마인가요, 여러분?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 구간이에요. 물론 시간은 좀 걸릴 겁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이 원전
얘기하죠. 대놓고 원전, 그리고 여기 에스엠알까지 얘기해요.
국내에서 실질적으로 에스엠알,
그리고 육만 오천에서 칠만 원 말씀드렸는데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보면 딱 얼마에서 얼마 움직이고 있죠? 육만 오천에서 칠만 원까지 결국에 제가 얘기한 가격까지 가고 흔들리는 흐름이 나왔어요. 제가 이때 이십사 년도 삼월 달에 어떻게 육만 오천에서 칠만 원의 목표가를 잡았을까요? 이번에 이 히든 종목 제이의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이것도 거의 다섯 배에서 일곱 배 비슷한 수익률, 이변이 없는 한 찍힐 걸로 보여요. 이러한 히든 종목을 바닥권에서 잡아야지 이미 주가가 뜨고 나서 상승이 시작할 때 잡으면 의미가 없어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정확히 미국 주식 하나, 그리고 한국 주식 하나 각각 두 개씩 들어갈 겁니다. 저는 근데 이번에 한국 주식보다 미국 주식이 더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왜? 아직 급등을 안 했지만 급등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이러한 내용들 종목 두 개 지금 잡으세요. 공일공 육오삼일에 사사일삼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한테 이러한 종목들을 드릴 거고, 바닥권에서 못 잡는다 그러면 이 종목은 놓치는 겁니다. 이러한 내용들 아시다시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보내드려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없습니다. 돈 달라고 안 해요. 저는 제 개인 채널을 빠르게 키우고 싶은 욕심에 구독자를 빠르게 늘리고 싶은 마음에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니까 편하게 요청을 주시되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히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이십삼 년도 하반기 히든 종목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에이아이 칩의 지속적인 성능 향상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해요. 데이터 센터의 필수 핵심 소재입니다. 전력과 원전을 운용하기 위해 필요한 소재입니다. 공급이 수요를 따라잡기가 점점 힘들 거예요. 갈 수밖에 없겠죠. 자, 일단 미국 주식에 관련된 종목 현재 매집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지금 보면은 어때요? 이게 완전 바닥권에서부터 점점점 거래량이 어떻게 되고 있죠? 증가가 되고 있어요. 그죠? 주식 같은 경우 음봉과 양봉을 오가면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매집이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벌써 일 년째예요. 그죠? 그리고 최근 들어서 상당 구간을 돌파하려는 조짐이 보이고 있어요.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 정도까지는 괜찮아. 근데 이 가격대를 넘어선다? 그러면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겁니다. 아마 제이의 엔비디아가 될 수도 있어요. 제가 과거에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 종목, 아까 제가 예시로 두산에너빌리티, 이거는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렸죠. 이런 식으로 제가 차트를 띄워드렸던 종목이 있어요. 뭡니까 이거? 상반기 히든 종목.
딱 보시면 최저점 천일 원 찍혀있죠. 이게 언제였어요? 이십삼 년도 지금 보시면 시월달, 십일월달이었어요. 제가 아까 두산에너빌리티랑 같이 나갔던 종목 뭐뭐 말씀드렸죠? 대한전선, 대원전선 말씀드렸습니다. 자, 대원전선 지금 보시면 이십삼 년도 십일월달 이거 제가 상반기 히든 종목으로 나갔던 종목이거든요. 지금 딱 보시면 자, 뭐 이십삼 년도 십일월 달이니까 대략적으로 한 이 정도쯤 되겠네요. 맞죠? 지금 보시면 이십삼 년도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최저가 얼마 찍혔어요? 천일 원 찍혀있죠. 그쵸? 지금 보시면 앞에 어때요? 음봉 하나 달려있고 여기 양봉 두 개, 양봉 하나 윗꼬리. 지금 보면은 어때요? 그때 과거에 대원전선 똑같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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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지금 여기서 여기, 여기, 여기잖아요. 그러면 이 뒤에 주가 어떻게 갔을까요? 보시면 이거 제가 이렇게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상반기 추천으로 나갔던 거니까 이렇게 윗구간에 초록 색깔로 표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쭉 위로 가면 어때요? 오천 원까지 거의 뭐 다섯 배 급등하는 거 보이신가요? 제가 이 초록 색깔 선 그어놓은 부분이 완전히 바닥권이었다는 거 지금 이렇게 뒤늦게 가서야 증명이 되죠. 그쵸? 이 종목 그리고 아래에 있는 국내 주식 아마 비슷하게 갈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뭐라고요? 이 히든 종목 여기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사사일삼 바닥에서 잡지 않는 순간 이거는 놓치고 날아간다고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어차피 무료로 진행이 되고 금전적인 요구 아예 없으니까 공일공 육오삼일 사사일삼 이쪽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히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해당 종목들 미국 주식 한 개, 한국 주식 한 개 꼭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때도 두산에너빌리티 이십사 년도 삼월 달에 나갔을 때 제가 이거 조회수 얼마 되지도 않아요. 구십팔 회밖에 안 봤어요. 그쵸? 왜 구십팔 회였을까요? 당시에 이 종목은 뭐야? 말 그대로 문자 주신 분들한테만 제가 이 종목을 오픈했습니다. 이 영상을 그런 분들한테만 제가 오픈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야? 조회수가 별로 안 찍혀 있죠. 딱 구십팔 명만 들어갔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구십팔 명 여기서 매수되신 분들 지금 주가 수익률 얼마예요? 육만 오천에서 칠만 원. 내가 얘기한 목표가 딱 찍혔다는 거예요. 이제는 이거 이 탄입니다. 반드시 받아가세요. 공일공 육오삼일 사사일삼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문자를 주시기 바랍니다.